여러분의 박수로 어머, 아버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안녕하세요. 저는 신랑 아버지 이한식입니다. 기, 귀한 시간 내어 저희 자녀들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 모이신 여러분이 한마음이 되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의 사랑하는 큰아들 신랑 이경준 군과 큰아들의 사랑인 내 이쁜 며느리 신부 어수연 양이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로써 이 결혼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경준 축하해. 어수연. 그리고 경준이 이 뭐 많은 내빈들 오셨는데 다시 다짐 한번 받아야지. 자, 뒤돌아서서 저 중앙으로 가봐. 그래, 수영이는 내 거다. 수영이는 내 거다. 세 번, 삼창. 자, 중간에 양쪽으로 서서 딱 해야지.
수연이는 내 거다. 수연이는 내 거다. 수연이는 내 거다.
그리고 두 사람 이제 한 마음이 됐고 한 몸이 됐다고 봐. 항상 남편은 사랑과 항상 아내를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 수, 이쁜 수연이는 안 그래도 이쁜데 이쁜 짓만 하면 돼. 알았지? 아무튼 결혼 축하한다. 음, 사랑해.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